네, 오늘은 아래쪽 어금니의 그런 임플란트 진행할 때 좀 이게 대합치가 많이 내려온 경우 어떻게 치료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저희 치과에 이분도 죄송합니다. 유튜브를 보고 자제분께서 어머니를 이제 모시고 오셨는데요. 지금 상태가 그 오른쪽 아래 두 개 치아가 이제 상실된 상태로 임플란트 두 개를 하셔야 됩니다. 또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왼쪽이죠. 여기는 왼쪽은 그렇고 오른쪽 아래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남아 있어서 뿌리 이제 조각 남아 있어서 이걸 이제 빼고 여기 이제 브릿지를 저희가 권유해드렸습니다. 왜냐면 이쪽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인 이유에서도 그렇고 또 이제 뭐 경제적인 이유가 큽니다. 왜냐면 이제 여기 이제 그 메탈 크라운으로 해서 브릿지를 하게 되면 좀 이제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어서 환자분께서 진료비를 부담스러워 하셔서 이쪽 이제 브릿지를 진행했고요. 뭐 임플란트도 뭐 하나 식립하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긴 한데 일단은 뭐 저렴한 쪽으로 저희가 합리적인 비용, 그 치료 계획을 저희가 세워드렸고요. 오른쪽 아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임플란트를 두 개 식립해야 되는 경우인데 위쪽 치아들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치아들이 머리 부분만 신경치료가 진행돼 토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왼쪽 아래 두 개 임플란트를 식립했고요. 두 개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그런데 위쪽 치아가 많이 내려와 있고 식립이 잘 됐고요. 위쪽 치아가 많이 내려와 있고 이 사이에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위쪽 치아를 저희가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저희가 진행을 계획했습니다. 또 이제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왜냐면 아래쪽 임플란트가 식립되고 위쪽에 보철이 진행돼야 되는데 위쪽 치아가 이제 많이 내려와 있어서 보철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쪽 치아를 저희가 신경치료를 다시 진행했습니다. 일전에는 머리 부분만 신경치료를 진행하는 토미가 진행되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그 온전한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내부에 내부에 신경관 내부에 있는 그 염증성 조직들을 모두 긁어내고 이쪽을 청소하고 다시 이제 하나하나 신경치료를 마무리해 가는 과정입니다. 특별히 뭐 어려운 케이스는 아닌데요. 이제 워낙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이가 단계가 상실돼서 맞물리는 대합치가 내려와서 두 개의 대합치들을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해준 다음에 아래쪽 임플란트 한 부위를 보철을 같이 진행하게 되면은 크게 무리 없이 진행될 그런 케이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듯 치아가 상실돼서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은 그쪽 대합치들이 좀 이제 많이 내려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환자분들은 치아가 상실되면 빨리 일을 해 넣으시는 게 여러 면에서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